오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은 평매묵 창세기 육 장입니다. 여기서 영상을 멈추고 기도 후 성경을 일 회에서 삼 회 읽으시길 바랍니다. 성경 다 읽으셨습니까? 오늘은 말씀 두 가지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우리의 신앙을 가른다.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딸이란 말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보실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나님의 아들이란 셋 계통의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고, 사람의 딸이란 가인 계열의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서로 섞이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거룩과 죄가 섞이면서 세상이 타락해 가게 됩니다. 왜 이렇게 섞이게 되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아름다움을 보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외적인 모습에 끌리어 정말 중요한 내면의 세계, 즉 성품과 신앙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란 말입니다. 우리는 최초의 인류가 죄를 짓게 되는 현장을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죄는 보는 것과 굉장히 연관이 많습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인생을 거룩하게 하기도 하고 죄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맹모 삼천지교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가 무엇을 보고 살아가는지가 그의 인생을 바꿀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묘지에서 시장으로 서당으로 이사를 하면서 맹자가 공부하는 것을 보게 하고 그 환경 속에서 자라 맹자라는 인물을 키워낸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무엇을 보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외적인 모습, 외모만을 보기 시작합니다. 내면의 세계는 내다 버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거룩이 죄와 섞이게 되면서 점점 더 타락해 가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창세기 육 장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해졌고 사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결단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노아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노아에게 빚을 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쓸어버리려고 작정하셨는데 노아로 인하여 인류와 세상은 적어도 파멸은 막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온 세상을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노아는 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인류의 파멸은 막았습니다. 노아로부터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 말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라는 단어는 앞의 내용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앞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사람은 타락했고 썩어 빠졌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때문에 한탄하셨고 마음에 근심하셨다. 결국 세상을 쓸어버리기로 작정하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수정하신 것입니다. 반전을 나타내는 접속사 그러나라는 단어는 모든 것을 뒤엎어 버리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심판을 수정하시고 구원의 작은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아에게 빛을 진 것이라고 제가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어떤 점을 보시고 세상을 다시 살리기로 결단하셨을까요? 노아에 대한 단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사랑하시는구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팔 절을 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은혜라는 단어를 깊이 있게 묵상해 보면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이란 단어와는 약간 차별하여 쓰는 단어입니다. 호크마 주석에 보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의 본성이 곧 사랑과 긍휼, 공의임을 뜻하는 헤세드와는 달리 먼저 은혜 받는 자가 경건하며 의로운 자여야 한다는 조건을 필요로 하는 단어이다 라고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는 말은 여호와께서 아무것도 보지 않으시고 그냥 무작정 노아라는 인물을 택하셔서 구원하셨다라는 그러한 뜻이 아니라 노아의 경건과 의로운 모습을 보셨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담겨져 있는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어떤 모습을 보셨을까요? 성경에는 세 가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의인이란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기신 의일 뿐입니다. 예수님 이전 사람들에 대한 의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우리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그 의를 판단할 권한은 없습니다. 적어도 노아는 세상과 구별된 의로운 경건한 삶을 살았을 것이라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노아의 모습은 하나님과 동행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십 대를 통틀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람은 에녹과 노아 둘뿐입니다. 세 번째, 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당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반항하고 자기 좋을 대로, 눈에 보이기 좋은 대로 살아갔을 때 자기 혼자서 순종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은 용기입니다. 노아는 아마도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했을 것입니다. 너만 왜 유독 그렇게 사냐고. 아마도 외톨이였을 것이고 또 그렇게 살기 위해서 많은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종했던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 가지 노아의 신앙의 모습을 묵상하고 노아의 이 경건한 모습을 닮아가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욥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읽으시길 바랍니다. 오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정에서 영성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또 기도하시고 그렇게 노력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개인 기도 시간 여러분들 스스로 가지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과 접촉을 피하셔서 나오셔서 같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